오.
전혀 안 됐어요. 그래서.
저희는 지금 <laughs> 아, 살짝 일로 해볼까? 안녕하세요.
진짜 이러고 노는구나, 너.
여기는 제 친구 세윤입니다. 반가워요.
저희는 중앙대학교 동물생명공학과고요.
이거 원태쌤이 보면 진짜 개웃기. 너도 쌤이라고 불러? 아니, 나는 집사님이라고 하지. 원태 집사님. 안녕.
유튜브. <laughs> 넌 나와도 될 것 같아. 쟤네는 잘 모르겠지만. 와.
샤라라라라라 사랑의 포로요.
안녕.
아니, 자기 사랑해서 망각했어.
안녕하세요. 꾸요밍?
하요밍.
꾸요밍?
하요밍. 우리는
스타트. 탈락. 너 다였어.
다이면 안 됐어?
어, 다이면 안 되지. 나는 가방 메고 해볼게.
그래, 이제 너. 어. 시작! 오, 유야.
사랑하는 명설이의 생일 축하합니다. 우와, 소원 빌어. 우와, 대박. 명설아, 생일 축하해. 원래 12시 땡 치면은
안녕. 가지마.
남자네?
아, 귀여워.
이름 뭘까? 치즈? 치즈. 귀여워. 뒤통수가 진짜 귀여워.
<laughs> 가네. 오, 뒤태 보소. 만지고 싶다. 뚱냥인데? 그러니까. 아, 식당을 잘.
Hi, I'm Groot. 우와, 진짜 잘 만들었어. 레전드야. 어머머머. 오.
아, 뭐야. <laughs> 안녕. 아니, 그래. 너 인스타에 동영상이 올라오더라. <laughs> 안녕.
저 유튜브도 하거든요.
안녕. 어, 유튜브를 냈네? 유튜브를 한다고?
다음번엔 달고 갈래?
달구? 어, 달구 좋다. 달구 맛있어. 아, 나 진짜 달구 너무 사랑해, 진짜로.
비디오 안 찍을래? 안녕하세요 해주세요. 왜? 같이 찍자 우리. 다시 다시. 저길 봐야지. 오빠 좀 낮춰봐 상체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도
아, 저 말,
많이 또
우와. 말해 말해 말해.
관련된 사업을 진행하려고 했었는데 뭔가 좀 꼬여가지고요. 좀 진행이 안 됐어요. 그래서 약간은 유예가 됐는데
그러니까 새로운 사람 오면 새가족부만 인사하는 게 아니라
감사합니다. 네.
더
네, 또 다른 의견 없으십니까? 네.
이제 지인분이 뭔가 얘기를 꺼내서 제가 말씀 안 하는데 새 친구 오면은 뭔가 그 지낼 수 있는 프로그램 이런 거 좀 있으면 좋겠대요.
네. 새가족부 차원을 넘어서 단체적으로 할 수 있는 그런 거 말씀이시죠?
네네네.
알겠습니다. 저희도 한 번 더 모여서 고민해보고 가족 선생님과 협력해서 한번 구상을 해보겠습니다.
인사만 하기에는 조금 어색하지 않나.
네, 또 뒤에 또 손 드셨는데. 그냥 그날에 좀 그런 행사가 있었으면 좋겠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주신 의견 잘 해가지고 한번 구상해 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더 다른 의견 없으면 다음 순서로 넘어가도 될까요? 네, 다음은, 다음 순서가
네, 이것으로 3월 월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기도문하고 마칠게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지성이가 생일 축하합니다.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김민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한다.
와, 묶어서 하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희찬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생일
아니요. 안녕하세요. 저는 꾸요밍. 다시 할게.
안녕하세요. 저는 꾸요밍 하라고. 오빠는 이렇게 하는데 헌요밍. 헌요밍? 이렇게 한다.
안녕하세요. 저는 꾸요밍. 헌요밍. 저희는 지금 <laughs> 벚꽃을 보고 있는데요. 아직 다 안 폈는데 저는 시간이 없을 것 같아서. 살짝 여기 위에 한 이상해. 좀 위로 들어줘. 아니, 이렇게. 살짝 일로 해볼까? 헉? 너무 이뻐. <laughs> 그죠? 살짝 이쪽 배경에서 한번 다시 들어줘, 아까처럼. <laughs> 오빠 더 위로 이렇게 해줄래? 그렇지, 그렇지. 근데 땅밖에 안 보이니까 조금. <laughs> 아니, 그렇지, 그렇지.
여러분, 여기는 황산공원이거든요. 저희는 남매랍니다. 남매, 남매. 오늘 주제는요, 102 카츠는 어떤 곳일까? 먼저 대답해 주시죠. 짠! 마셔볼래? 자, 좀 들어줘, 그러면. 나 손 시려. 고마워.
해봐 해봐. 신기한 물먹방 신시다. 무조건. 우리의 다정한 모습도 나오고 있어. 무슨 여기 있어 여기. 카노아 더 예쁘다. 눈높이 눈 간격 눈 간격. 신기한 물먹방 신시다. 신기한 물먹방 신시다 진시방.
Took a pill in Ibiza to show Avicii I was cool. And when I finally got sober, felt 10 years older, but fuck it, it was something to do. Living out in LA, I drive a sports car just to prove I'm a real big baller, 'cause I made $1 million and I spent it on clothes and shoes. But you don't wanna be high like me, never really knowing why like me. You don't ever wanna step off the roller coaster and be all alone. You don't wanna ride the bus like this, never knowing who to trust like this. You don't wanna be stuck up on that stage singing, stuck up on that stage singing. All I know are sad songs, sad songs.